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철권 8 비공개 네트워크 테스트에 참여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반다이남코 계정 유무에 따라 그리고 영어 사이트와 한글 사이트에서 CNT 참여하는 방법 각각 알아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철권 8 클로즈 네트워크 테스트 참여 등록 영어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페이지 URL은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영문 페이지이고 반다이남코 계정이 있어야 합니다. 먼저 반다이남코 사이트에 로그인하겠습니다. 우측 상단 사람 아이콘 클릭합니다. 계정이 없다면 페이지를 조금 내려 회원가입 양식 작성해서 계정 만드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 페이지가 변경이 되긴 했지만 회원가입 방법과 절차가 비슷하므로 이전에 올린 영상 참고해서 회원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계정 생성 완료했으면 로그인하겠습니다. Login to your account 버튼 클릭합니다. 이메일 아이디와 패스워드 입력합니다. Connection 클릭합니다. 로그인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철권 8 클로즈 네트워크 테스트 참여 등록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중간에 보이는 PC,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3개의 플랫폼 중 게임 테스트 할 곳 하나를 클릭해서 선택합니다. 저는 PC 선택하겠습니다. 선택했으면 바로 아래에 있는 Validate 버튼 클릭합니다. 등록 완료되었습니다. 테스트 참여하기는 이메일을 통해서 알려줍니다. 반다이남코 계정에 스팀 계정이 연결이 되어 있다면 참여 확정이 되고 테스트 기간이 되면 스팀 플랫폼에서 별도의 작업 없이 플레이 가능하도록 권한이 부여됩니다. 스팀 계정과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반다이남코 계정에 이메일로 베타키를 받게 됩니다. 이 키를 통해서 게임을 활성화해주면 됩니다. 반다이남코 계정에 스팀 계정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프로필 아이콘 클릭합니다. 나오는 작은 화면에서 My Profile 클릭합니다. 프로필 페이지 왼쪽에 있는 Platforms 메뉴 클릭합니다.
스팀 항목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철권 8 비공개 네트워크 테스트 참여 사이트 접속합니다. 한국어 사이트이고 반다이남코 계정 필요 없이 등록할 수 있습니다. 페이지 조금 내려주겠습니다. 모집 인원이 초과하게 되면 추첨을 통해서 이메일로 알려주게 됩니다. 페이지 조금 더 내리겠습니다. 응모하기 버튼 클릭합니다. 새로운 페이지가 오픈됩니다. 페이지 조금 내리면 응모 버튼이 있습니다. 비공개 네트워크 테스트에 응모 클릭합니다. 등록 페이지가 열렸습니다. 페이지 조금 내려 응모 양식 입력해 주겠습니다. 플랫폼 선택 항목 클릭합니다. 나오는 3개의 플랫폼 중 게임 테스트할 곳 하나 선택합니다. 연락받을 이메일 주소 입력합니다. 사용하고 있는 이메일 중 하나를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반다이남코 계정에 이메일 주소일 필요는 없습니다. 페이지 아래로 조금 더 내리겠습니다. 3개의 필수 항목 선택해 주겠습니다. 모두 입력했으면 발송하기 클릭합니다. 등록 완료되었습니다. 등록 확인 메일 확인하겠습니다. 메일함에서 CNT 응모 완료 메일 확인했습니다. 테스트 모집 기간은 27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 당첨 확인은 플레이스테이션은 19일 4시이고 나머지 플랫폼은 26일 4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CNT 플레이 기간은 플랫폼에 따라 1주차, 2주차로 진행이 되며 7월 21일과 28일에 시작이 되고 31일에 종료됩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은 1주차부터 2주차에도 참여할 수 있어 2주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ここで終わらせる。
Like steel. I'll let you taste the power of my fist!
Time to get to work.
参りましょうか。
Come and get some. Chance to Luce di Sirio, risplendi al massimo.
오늘은 철권 8 CBT에 참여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